안녕하세요, 가루씨예요. 오늘은 절임배추를 사용해서 김장김치를 간단하게 해볼까 해요. 자, 밑에를 보면은 아직 소금물이 덜 빠져서 이걸 빼지 않고 하면은 염도도 잘 안 맞고 김치 국물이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 채반에 받쳐서 소금기를 충분히 빼주시는 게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가만히 놔두기보다는 비닐로 덮어서 물 빼주는 게 좋아요. 자칫 잘못하면 여기 위에서 갈변 현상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제가 서너 시간 정도 물기를 빼줬는데 유낙 또 배추가 큰 것들이 있어요. 나중에는 이게 또 먹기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절반 정도 썰어줄게요. 그리고 반으로 썰기 전에 꼭 겉에 있는 아주 이렇게 쌩쌩한 푸른 잎은 좀 떼어내 주세요. 왜냐하면 이게 질기다고 식구들이 안 먹기도 하고 나중에 꼭 쓸 때가 있으니 좀 떼어내서 모아 놓으세요. 또 이렇게 과하게 튀어나온 꽁지는 살짝 잘라내 버려주세요. 그리고 무는 채 썰어주시면 되는데 되도록 채칼보다는 이게 칼로 썰어주세요. 제가 예전에 힘들다고 채칼로 썰어본 적이 있는데 너무 축 처지고 과도하게 나중에 물이 많이 나와서 김치로서는 조금 별로더라고요. 그러니 꼭 이렇게 칼로 좀 썰어주세요. 이제 무에 고춧가루를 넣고 밑색을 한번 입혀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이 무가 나중에 다른 양념하고 잘 섞인답니다. 그리고 대파는 살짝 반 갈라준 다음에 어슷 썰어주면 된답니다. 그 다음 쪽파, 홍갓, 미나리는 3, 40cm 길이로 썰어주시면 되는데 미나리는 좀 향이 강해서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안 넣으셔도 되는데 꼭 이 홍갓과 쪽파는 넣어주세요. 이 홍갓은 약간의 이제 방부제 역할도 하고 특유의 향 때문에 김치가 맛있거든요. 물론 이 쪽파는 또 달큰한 맛이 있어서 김치를 더 맛있게 만들어주죠. 그러니까 미나리는 안 넣되 이제 홍갓하고 쪽파는 꼭 넣어주세요. 또 이건 말린 청각인데 이게 들어가면 훨씬 더 김치 맛이 시원하고 깔끔하거든요. 근데 이게 말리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좀 지저분하니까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바락바락 주무르면서 씻어주세요. 그러면서 좀 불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청각은 이게 부드러워 보여도 많이 질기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
이제 풀국을 만들어 볼까요? 육수와 찹쌀가루를 넣고 잘 풀어주세요. 이게 밀가루를 쓸까 찹쌀가루를 쓸까 되게 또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밀가루는 아주 더운 여름에다든가 파김치 담을 때는 주로 쓰거든요. 근데 이제 겨울에는 이 찹쌀가루로 담가야지 윤기도 잘 나고 단맛이 좀 찹쌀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숙성도 잘 되고 훨씬 더 김치가 부드럽게 맛있답니다. 이제 잘 풀어졌으면 센 불에서 한번 끓여주세요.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 3, 4분 정도 더 끓인 후 차갑게 식혀주시면 된답니다. 먼저 젓갈을 넣고 갈아보도록 할게요. 새우젓. 이거는 처음 보신 분들도 많으신데 생새우라고 해요. 이걸로 젓갈을 담그거든요. 근데 김장철이 되면 꼭 이렇게 소금에 절이지 않는 생새우가 나온답니다. 이거를 넣어주면 훨씬 더 좀 신선한 맛이 좀 있어요. 이걸 넣어줄게요. 이거는 북새우젓이라고 하는데 아까 새우보다는 통통하면서도 시원한 맛이 강해서 꼭 김장철에는 같이 넣어준답니다. 이거는 갈치 속젓이라고 해요. 그 갈치의 신선한 내장으로 만든 젓이거든요. 색감은 이렇게 진해도 이게 들어가면 아주 깊은 맛을 내준답니다. 그래서 꼭 들어가요. 마지막으로 넣을 것은 멸치 진젓이에요. 이게 이제 봄에 생멸치를 담가서 오래 곰삭으면 이렇게 삭거든요. 이거를 넣어줘야지 아주 깊은 감칠맛이 난답니다. 그냥 우리 담그는 멸치 액젓 갖고는 조금 맛이 부족해요. 그래서 항상 김장김치에서 이걸 넣어준답니다. 이제 김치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차갑게 식혀놓은 풀국, 그 다음 여기에 갈아놓은 젓갈, 그리고 액젓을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된답니다. 그 다음 여기에 고춧가루, 강판에 갈아놓은 무, 간 양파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양념은 이렇게 순차적으로 넣고 섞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양념이 골고루 잘 배이고 이 또 고춧가루가 부는 시간도 있어서 훨씬 더 양념이 맛있게 된답니다. 그 다음 여기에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설탕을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섞어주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아까 밑색 입혀놓은 무채, 청각, 쪽파, 미나리, 홍갓, 대파를 넣고 잘 섞어주면 김치소 만드는 건 이제 거의 다 끝나가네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양념 버무리기 전에 한 중간 정도 잎을 떼어서 한번 발라서 드셔보세요. 이거 너무 싱거우면 이제 액젓을 좀 더 추가하시고, 조금 짜다 싶으시면 무즙이나 무채를 더 좀 더 썰어 넣으셔요. 이게 김치 절여서 가져온 데마다 좀 다르고 이게 물 빼는 시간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꼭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제 별거 없어요. 막 처음에 잎 사이사이에 밑색을 좀 입혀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이제 김치소만 넣어도 되거든요. 이렇게 발라줬으면 김치소를 채워 넣어주면 되는데 이 줄기 쪽에는 좀 많이 넣고 그냥 이파리 쪽에는 살짝 이렇게 훑듯이 해주시면 돼요. 또 김치는 이제 공기하고 맞닿고 있으면은 좀 상하기가 쉽거든요. 그러니까 줄기 쪽부터 밑에까지 살짝 훑듯이 공기를 빼주세요. 또 풀어지지 않게 제일 가쪽 잎을 하나 해서 이렇게 감싸주시면 된답니다. 그럼 보기에도 예쁘고 나중에 낼 때도 흐트러지지 않고 하나씩 착착 올라오겠죠? 저는 전라도식으로 담는 김치를 굉장히 좋아해요. 이게 젓갈을 많이 넣어서 그런가 나중에 이제 곰사가서 묵은지찜이라든가 등갈비찜을 해놓으면 진짜 별걸 안 넣고 이 묵은지만 들어가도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서울식으로 하는 거는 좀 이제 깔끔하고 시원해서 그런가 그런 깊은 맛이 절대 안 나오거든요. 물론 이게 또 젓갈이 많이 들어가서 구하기 힘들다고 할 수 있는데 요즘은 이게 수산물 시장 가면 젓갈 거기서 가게에서 다 있거든요. 아니면 또 이제 주문해서 하셔도 되고 하니까 꼭 이대로 조금씩 담아서 맛있게 또 즐겨보셔요. 또 더 맛있게 먹는 팁을 드리자면 요 굴에다가 소를 넣고 섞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시원한 맛이 더해져서 굴보쌈 먹는 것처럼 아주 맛있거든요. 근데 굴은 여리다 보니까 금방 삭아서 눈에 보이지도 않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 이제 하루 이틀 먹는다든가 또 옆에 지인들에게 좀 몇 포기씩 나눠줄 때 넣으면은 딱 좋더라고요. 또 양념을 만들 때 조금 많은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거 하다가 부족해 버리면 다시 만드는 게 약간 번거로워요. 이게 또 많아서 또 나중에 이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김치 담을 때 이게 소로 쓰면은 딱 좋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조금 넉넉하게 해놓으셔요. 이렇게 담근 김치는 김치통에 차곡차곡 담아준 다음에 김치 냉장고에 바로 넣고 1년 내내 드시면 된답니다. 그런데 김치를 또 꽉꽉 채워서 다 넣지 마세요. 이게 김치가 숙성되면서 김치 국물도 이렇게 높이 차고 흘러 넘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 80%만 채워진다는 느낌으로 넣으시면 된답니다.
그런데 그냥 이대로 놔두면 위에가 또 공기와 접촉해서 자칫 또 상할 수가 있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저희 집에서는 항상 이렇게 아까 우리 뜯어놓은 푸른잎 있었죠? 이 위에를 이렇게 덮어주세요. 또 소금을 살짝 뿌려주는 게 좋아요. 이 푸른잎에는 양념도 안 돼 있잖아요. 여러분도 절임배추로 김장김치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